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과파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사과파이는 제과기능사에서 어, 파이류 종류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메뉴인데요. 예, 파이류의 특징은 다시 어, 문제지 살펴본 영상에서도 찍 말씀드렸지만 글루텐 형성을 방해해서, 그러니까 글루텐 형성을 최대한 억제해서 바삭한 식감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기 위한 공정이 쇼트닝으로 코팅하는 것과 찬물로 반죽하는 건데요. 예, 이런 것들 이해하시면서 실기를 따라오시면 조금이라도 예, 이해하는, 아, 조금이라도 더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재료 소개부터 하고 예, 맛있는 사과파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껍질의 재료는 총 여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보세요. 중력분과 탈지분유, 이건 냉장고에 넣어서 이제 빼는데 마지막에 있던 거라서 쇼트닝입니다. 쇼트닝. 좀 덩어리가 앉아있고 막 낱낱이 흩어져 있죠? 자, 그리고 이거는 설탕과 소금. 자, 그리고 이건 찬물입니다. 자, 껍질 반죽하는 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하실 작업은 가루재료를 채치는 겁니다. 가루재료는 중력분과 탈지분유 있습니다. 자, 중력분, 탈지분유 채 다 쳤고요. 두 번째로 하실 거는 이 찬 물에다가 예, 소금과 설탕을 녹이는 겁니다. 말 그대로 녹여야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녹인 게 티가 나야 돼서 이 채치는 데다가, 아니, 채쳐, 그 가루가 담겼던 볼에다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녹이는 건 손가락을 이용해서 녹았는지 확인하실 때까지 예, 저어주시면 됩니다. 거품기로 저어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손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네, 아직 설탕과 소금 입자가 남아 있습니다. 네, 다 녹았고요. 자, 이제 무엇을 하시면 되느냐? 이 쇼트닝과 중력분을 코팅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코팅하는 작업은 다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팅하는 방법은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요. 보, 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스타일은 이 바닥에서 하는 겁니다. 바닥에서 할 때는 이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이 스크래퍼의 평평한 부분, 이 평평한 부분을 이용해서 다지듯이 해야 되는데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우선 뭐죠? 중력분 터친 가루를 넣고요. 그런 다음에 쇼트닝 전체를 네, 부어줍니다. 네, 부어줍니다. 이러고 나서 이제 보시면 자, 이렇게 썰어주듯이 작업하는 걸 바닥에서 하시는 스타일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는 저는 볼에다 하는 걸 추천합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 볼에다가 하시면 여기 바닥이 좀 지저분해질 일이 없어요. 그래서 보여주기 식이긴 하지만 이거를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이 볼에다 집어넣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신에 볼에다 할 때는 이렇게 매끄러운 면이 아니라 스크래퍼의 둥근 면을 이용해서 다지셔야 됩니다. 저는 볼로 옮겨서 가까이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테이블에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계속 안쪽으로 접어주면서 예, 잘라주셔야 되는데, 이게 언제까지 하셔야 되느냐 봤을 때 요 쇼트닝이 콩알 크기까지 작아질 정도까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제 개인 스타일인 이 볼에다가 옮겨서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볼에다 옮겼고요. 볼에다 하실 때는 이 쇠스쿱의 날카로운 부분이 아니라 이 플라스틱 스크래퍼의 둥근 부분을 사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져볼게요. 이 바깥쪽에 있는 덜 섞인 부분을 안쪽으로 합쳐주시면서 다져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셨을 때 큰 이 쇼트닝들을 보시면서 이 깨주, 잘라주듯이. 자, 이렇게 했을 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쇼트닝들이 콩알 정도의 크기가 됐습니다. 조금 큰 것들도 있는데 조금만 더 다, 다지고 나서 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직, 아직 조금 크네요. 자, 이 볼에서 했을 때 좋은, 좋은 점은 빡 빠르게 해도 튀지 않기 때문에 겉에가 막 지저분해지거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이고, 제가 카메라를 쳤네요. 조금 더 할게요.
자, 지금 됐습니다. 여기 보셨을 때 쇼트닝이 그 밀가루를 코팅시켜서 약간 콩 크기 정도가 됐습니다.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이 정도 됐을 때 살살살 비비시고요. 조금 큰 게 있다고 했을 때 비비라는 말씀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큰 것들 조금 부숴주시고요. 덜 된 게 있다고 하면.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찬물로 하는데, 찬물로 반죽을 할 건데, 아까 설탕 소금 녹인 부분을 이제 가운데를 파서 테이블 바깥에서, 아니, 그러니까 볼이 아니라 테이블에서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를 파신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 소금 녹은 찬물을 붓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가운데 부분부터 조금씩 이렇게 섞어가세요. 근데 여기서 볼에서 했을 때 좋은 점은 뭐 옆으로 확 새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새나갈 일이 없습니다. 근데 테이블에서 했을 때는 이거 잘못했을 경우 물이 확 새나가니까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가 되면 조금 접은 다음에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골고루 수분을 분포시키고요. 네, 어느 정도 수분이 먹고 반죽이 되는 것 같으면 여기서부터는 눌러줍니다. 눌러주면서 밀가루가 수분을 먹도록. 이제 스크래퍼 사용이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 하시면 이때부터는 손으로 갑니다. 이게 수분량이 생각보다 많은 느낌의 반죽이 돼요. 이렇게 됐을 때는 자, 완성이 됐잖아요. 한 덩어리가. 여기서는 한 두 번 정도만 접어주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한 덩어리 만들면 예, 끝났습니다. 자, 이걸 이제 비닐에다 옮기면 되는데요. 자, 비닐에 옮기실 때는 비닐 준비하시고요. 여기에 덧가루 미리 뿌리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반, 파이 반죽을 동글동글하게 하든 네모나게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전체를 싹 긁어서 넣으시고요. 자, 윗면에도 밀가루 살짝 뿌리시고요. 그리고 나서 약간은 예, 얇게 눌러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장 휴지는 한 이십 분 정도 하겠습니다. 냉장 휴지 할게요.